둘이 얘기지만 또 제대 때문에 막 펑펑 울고 그랬다.
네.
하지 말라고.
아, 부인께서 제대하지 말라고.
그래. 그렇지.
MBN 나는 자연인이다 윤택입니다.
이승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만이 되는 그날까지.
가자!
아, 잘 탄다. 물 그렇게 많이 갖고 오셨어요?
어, 물이 끓래?
네, 물 지금 아우 끓고 있습니다.
응, 응. 음, 음. 그럼 작업해야 되겠다.
아, 네.
음, 음, 이게 저, <clears throat> 오늘 내가 요리를 멋지게 한번 해보려고.
홍시도 있네요. 오. 아, 네.
음.
아, 물 잘 끓고 있습니다.
에, 이게 뭐냐 하면은 오늘 이 가지고 요리 한번 해보려고.
네. 어, 어, 국수네요.
국수.
오, 아우, 맛있겠다.
예, 기대를 해보라 카이.
네.
예,
아, 이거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많이 먹어야지. 오늘 운동도 많이 하고 했는데.
아. 와.
평소 국수를 즐겨 먹는다는 자연인, 그중에서도 특히 겨울에만 만들어 먹는 최고의 별미국수가 있답니다.
아, 그걸 이렇게 씻- 씻어야 돼요?
원래 씻어야 돼. 이래 쫄깃쫄깃하다.
어.
찬물 씻. 맛있게 생겼지?
네.
내 먹는 대로 한번 먹어봐.
네.
맛을 내가지고 대접할 때.
네. 홍시를 넣으시게요?
이게 원래 그 설탕하고 이, 이 대신에 이게 이으면 이제 홍시를 이으면은 이게 양념장이 맛이 나.
네. 아. 오, 어, 특이하네요. 오. 어. 고추장을 섞고 홍시에 굉장히 특이한 맛이 날 것 같은데.
특이한 맛.
저는 이렇게 국수에 홍시 넣어서 먹는 거는 처음 보거든요.
음, 그렇죠.
홍시와 고추장의 조합, 이게 뭐 어떤 맛일까요?
내가 원래 이거 저 과일을 좋아하거든. 그래서 과일 이제 제철 과일은 이제 참 너무 좋아하긴 해.
어.
좋아해 먹고 지금 이제 겨울에는 이거 뭐 감이 저장돼 시긴 해.
네.
이건 내가 즐겨 먹거든. 그래 맛있어 이거.
음.
이건 다 되고 이거 뭐 한 가지 들어야 돼.
아.
그냥 한번 따라봐.
네.
아유, 양념장에 뭘 더 넣으시려는 건데요?
어, 이건 뭐예요? 오!
이게 이제 감 식초를 발효시켜 놨네.
아.
감식초도 감기와 소화에 좋아서 해마다 담궈 먹는답니다.
냄새 맡아봐요. 자,
어.
음, 음.
시큼하네요. 어?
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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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매실 액기스도 않고 뭐 오만 거 다 해요. 요 정도 하면 되지. 뭐. 많이 하면 안 되지.
어.
독하다.
네.
이게 또 참기름 좀 넣고.
어, 참기름.
음,
아, 아, 또 손으로 비벼야 제맛이죠.
음, 손끝에 맛난다 하네 그래. 손으로 비벼야지. 그래.
어우, 침 나오는데요?
음, 맛이 비지.
네.
음, 맛이 좋을 기다 먹으면.
순수한 자연의 재료로만 맛을 낸 홍시 비빔국수. 과정과 모습은 소박하지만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 맛있게 드래.
아, 야, 맛있게 보인다.
음. 맛있지?
맛도 궁금하고.
자연인표 홍시 비빔국수, 그 맛이 어때요? 네?
음. 와. 오, 맛있어요. 음.
음.
아유, 승윤 씨 진짜 국수 맛있게도 먹네요.
음. 음, 음.
어디 이런 요리 뭐 봤는가, 어디서?
아, 못 먹었어요. 와, 저는 이제 홍시를 넣으시길래 사실 아, 이거 너무 단 게 아닌가?
음.
좀 국수는 왠지 너무 달면 좀 맛 없을 것 같아서 좀 내심 걱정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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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나지?
달면서도 이 고추장이 또 잘 어울리네요.
예.
아주 이 감이랑.
<laughs>
음.
여기서는 보약 따로 없어.
아, 아, 그럼 저는 지금 보약을 먹은 거네요.
이게 보약이라, 보약. 그렇지. <laughs>
<laughs> 어, 너무 맛있어서 싹 비웠어요.
음. 야, 그래, 나도 명이 모른다 하면.
아.
<laughs> 이제 잘 멋이긴 해.
네.
오늘 날, 날 많이 또 놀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음. 이제 국시도 먹었고, 이제 뭐, 여, 뭐, 할 일이 있는데 좀 도와줘.
예. 아, 그럼요.
음.
산속생활 이십 년 동안 자신이 좋아하는 과일나무들을 종류별로 심고 갖고 온 자연인. 이맘때면 해야 할 작업이 있답니다.
근데 여긴 왜 오신 거예요?
음. 아, 이거 오늘 작업할 상인데 이게 이제 그럼이라. 뭐, 낙엽, 또 이 닭장 쳐는 거, 부산물. 요맘때쯤 돼가지고 이제 자연 퇴비를 나무에 줘놔야 내년에도 맛있는 과일을 먹을 수 있지.
예. 어.
삽질 할 줄 아나?
아유, 삽질 잘하죠.
언제 배웠는데?
군대 있을 때 많이 했죠, 삽질.
아,
축구도 많이 하고 족구도 많이 했습니다.
아, 족구도 했다고?
예.
그럼 족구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족구요?
예.
아, 저한테 안 되실 텐데.
몰라. 그럼 이제 이거, 이거 해놔놓고 족구 한번 하자.
아, 아, 그럴까요?
실력, 실력 한번 봐야 되겠다. 예, 예.
<laughs>
산속에서 즐기는 족구, 좀 색다른 재미가 있겠는데요?
자, 이제 그만 가자.
네.
응.
이 정도면 됐나요?
예.
자.
예. 자, 그 힘들긴데. 언제 그 또, 언제 또 구름만 꺼봤는가?
아, 야, 이, 이 중심 잡기가, 어, 만만치 않네. 끌어봤습니다.
응.
군대 있을 때요.
예. 여, 여, 머리, 머리.
자, 여기, 여기, 요 나무 줄 거야.
아, 여기요?
예, 여기.
아, 요건 무슨 나무예요?
자, 수도, 수도. 음, 여기 이제, 여기 대추나무라, 왕대추.
네. 아, 대추나무.
대추가 막, 막 한, 저, 저, 막 주먹디 막 해. 이는 왕대추나무예요.
아, 왕대추나무.
굵은 왕대추나무. 그게 이 대추는 대추 하나 먹으면 배불러. 요, 요, 자.
아, 그래도 설마 대추가 이만할까요?
<laughs>
<laughs>
자, 이래가, 이런 식으로.
네.
아, 이게 이러면 이제 튼튼해지는 게 나무 자체가 튼튼해지고, 얘는 과일도 많이 달리고 굵고 당도 높고 이런 게.
어.
요, 요, 나.
오, 이건 또 무슨 나무예요?
응, 이게, 이게 왕살구.
왕살구.
예, 왕살구. 이게.
여기 있는 건 뭐든지 다 앞에 왕자가 붙네요.
그렇지, 요, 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왕대추, 왕살구. 그러면 이 왕살구는 얼마나 게 왕살구예요?
이만한 왕살구지.
아, 이만해요.
응.
아, 뭐든지 다 이만하네요.
<laughs> 이만하지.
어, 대추도 이만하고 왕살구도 이만하고.
<laughs>
<laughs>
그 영화를 한, 한 영화 하지.
아, 요만, 요만해요?
영화, 영화.
아. 잘 자라라.
자연보다 더 좋은 거름은 없겠죠. 내년에 열매가 주렁주렁 달릴 나무를 생각하니 힘이 들기는커녕 즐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유독 과일나무를 많이 심어놓으셨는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내가 그, 원래 과일을 좋아한다 캐잖아.
네.
어릴 때부터 산에 댕기면 망개도 따먹고 산딸기 따먹고 뭐 이런 게 내가 취미라. 그래서 내가 뭔지는 자급자족도 하고 이래 많이 심어놨어. 음, 식량이래, 식량.
아, 확실히 그 어릴 때의 그 추억이 지금 생활에 영향을 많이 미치네요.
많이 미치지. 그러고 보면 또 내게 좋지. 이제 그만 이제 족구하러 가자. 족구는 한 판 하자.
아, 족구요?
예, 예.
아, 좋죠. 좋습니다. 아, 족구 정말 잘하시나 봐요.
족구는 뭐, 뭐, 오늘 내한테 안 될걸.
<laughs> 어, 여기 공이 또 이렇게 있네요.
<laughs> 이 공은 내가 이거 심심할 때면 또 운동 삼아 벽치기.
예.
벽에 이래가 막 이래가 당당 치는 게 있는데.
아, 아, 공이 세 개나 되네요.
예.
어,
계속 하고 또 뭐 하고 하잖아요. 예.
특히 자연인이 족구를 좋아하는 데는 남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족구가 원래 공군에서 나왔어.
어, 아, 그래요?
공군 그 비행장 활주로에서. 그래서 이제 뭐 이거 저, 저 네트 줄도 안 치고 그냥 세면 받아서 톡딱톡딱 하고 하다가 그게 발전해가지고 이제 막 줄 쳐가 하다가 네트 쳐가 하다가 그래 됐다.
예. 어, 어.
그래가 이제 전국에 퍼졌는 게 족구라.
아, 그래요?
우리 때 우리 그 저 저 쫄병 할 때 그때 이제 족구 생기는 기라.
<laughs> 어, 처음 알았네요. 공군에서 이게 유래가.
내가 그래도 그, 그 족구 창시자라.
어.
그러기 이제 날 우습게 보지 마라 하지.
아, 족구의 창시자세요?
그랬긴 해. 그 뭐 스파이크 이렇게 하고.
어! 야, 어, 예사롭지 않은데. 어, 이거 뭐 네트도 있네요.
네트 요 그래 요 내가 요 이거 다 이거 한번 있잖아 이게.
야.
백기 겁먹지 말고 해보면 또 별건 아니다. <laughs> 준비됐지?
준비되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이게 좋다.
오, 출발 좋은데요.
아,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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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오, 자연인 정말 잘하시는데요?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아이, 고수 앞에 있으니까 당황했는데요. 아, 땀나네.
땀나, 땀나.
아.
승윤 씨 뭐 슬슬 발동이 걸리는 것 같은데 기대해도 되는 거죠? 옷도 벗고.
아. 허셔! 오! 아!
아, 진짜.
어.
아까 그렇게 큰 소리 치더니 뭐 실망입니다, 진짜. 네?
어. 어! 아. 이게 안 되네. 오!
야!
야.
그냥 승윤 씨 원래 족구 잘 못하죠? 그쵸?
아!
아.
끝났다, 이제. 오늘 일 도와줘야 돼.
아, 제가 졌네요.
악수 한번 하고.
아. 아. 아.
왜?
아니, 근데 정말 잘하시네요.
잘해.
아.
항상 난 이래 하고 살기 때문에 마음도 건강하고 운동, 몸이 건강해.
아. 아, 그러니까 이 산속에 이 족구의 고수가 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아, 그렇지. 모르지, 그래.
<laughs> 아, 아, 또요?
내 일 좀 도와야 된다. 가자. 또 일 도와야지.
아, 네, 알겠습니다.
저 신기네. 응.
알겠습니다.
또 할 일이 많아. 응.
뭐 하세요?
아, 이거 흙을, 흙을 이리 이겨가지고 저 어디 바를 때겠어.
네.
응.
아, 이걸 어디 바르신다고요?
어.
아, 진흙을?
요, 요래가 이제 말랑말랑해져야 되거든. 요래, 요 정도 되도록 밟아야 돼. 야,
근데 이게 뭐 보통 황토로 하지 않나요?
그 아궁이니까 맥 흙으로 이래 바르고.
네. 네.
자, 이제 가자고.
네.
예. 어, 일로 와야지, 일로, 일로. 예.
아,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아궁이 하나 있어. 또 오늘 아궁이 이뻐를.
아.
가을 수확 때문에 미뤄뒀던 아궁이 수리. 겨울이 더 깊어지기 전에 서둘러 손봐야 한다는데요.
이거 이제 뭐 비가 빼고 해가지고 좀 부실해가지고 오늘 흙 가지고 이제 작업 좀 하려고.
아. 아, 이 아궁이 이거 손보시게요?
아궁, 아궁이 손 좀 보려고.
아. 어, 근데 가마솥이 엄청 크네요.
커야지. 그거 이거 오면 우리 마늘이 오면 물 많이 떠사가 같이 목욕도 하고. 원래 가기 전에 이걸 곤쳐놔야지.
네.
그래, 열로 요 한손 놔.
자.
요, 예. 그렇지. 아이고, 일 잘한다. 뭐 이래 이래 하면 돼. 이거 뭐 일이 뭐 별거 아니라. 이게 이제 요즘 하는 게 이제 세면 대신에 세면가 하는 대신에 이게다 말이야.
네.
사십 년 세월을 동고동락하며 의지한 아내, 아내와 함께 살 날을 꿈꾸며 자연인은 이곳을 틈틈이 아내와 함께 살 수 있는 공간으로 가꾸는 중입니다.
어.
요래 하면 봐라. 요래 매끄리해지거든.
<laughs>
요래요. 응?
어.
요래 요래 하는 게래.
마늘 오면 좋다 하겠다.
아, 진짜 좋아하시겠는데요?
영감댁이 이어서 맨날 안 놀고 이런 것도 잘해놨네. 가겠네.
<laughs>
<laughs>
아, 이게 전투기 정비를 하셔서 그런지 어, 진짜 좀 손재주가 좋으시네요.
좋지. 하려고 마음은 뭐, 뭐, 뭐. 잘하지. 이래.
그냥 이렇게 완성된 것만 보면 무슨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했을 것만 같은데, 야, 오로지 손으로만 이거 했다는 것 자체가 정말 놀랍네요.
응. 응, 응. 이게 도구 아이가, 그 도구.
아, 그러니까요.
응. 이게 미장칼이라. 응.
아,
뜬가이 됐다고 막 이래가, 이래 마무리하자. 예, 예.
아까랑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예.
와.
이 아궁이에 아내를 위해 불을 피울 날이 오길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수고했네.
<laughs> 아, 수고는요, 뭐.
예. 에이. 예.
어느덧 하루가 저뭅니다.
어, 밤 되니까 어, 확실히 추워지네요.
이제 요새는 해가 빨리 지기네.
네.
예.
밤이 되자 이슬이 내려 축축해진 낙엽. 이 불이 잘 붙을 수 있을까요?
자, 이래가.
오, 근데 이거 뭐죠? 티비에서 많이 보던 물건인데.
와. <laughs> 이게 풍로죠, 풍로.
야, 풍로.
아, 오.
옛날에는 말이야.
야, 어.
<clears throat> 나무가 오른 거 없으면 이거 없으면 불 못 펴.
야, 진짜 여기는 옛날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네요.
요즘 이래 뗀 데 있나?
아, 근데 여기선 이렇게 유용하게 쓰이네요.
그렇지.
야, 풍로 덕분에 산골 저녁이 따뜻해졌습니다.
배가 많이 고프네. <clears throat> 이게 좀, 저, 저, 무시청, 무청.
오.
이거 끝내주는 게라, 무청, 이거.
어.
에이?
시래기.
시래기. 예.
아.
이걸 가지고 오늘 우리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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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래기 밥 한번 해 먹어보자.
네. 어, 네. 아우, 좋죠.
예. 겨울 내도록 이래가 시래기 나물 해 먹고, 시래기 무시밥 해 먹고, 뭐, 이게 뭐, 오만 다시요.
음.
음, 자, 이제 저 이걸 가자. 절로 저, 저, 이걸 이제 삶아가, 삶아 나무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저, 저 밥을 해야 된다 카이.
네. 네.
예.
어. 아.
이게 이래도 삶으면 얼마 안 돼, 이거.
아.
좋다. 이거, 이라마, 군불대가 방뜻에 좋고, 시래기 삶아 좋고.
네.
아미세, 아미세, 아미세야, 아미세야.
산중의 밤도 자연인에겐 소중한 낭만입니다.
저도 예왕, 어.
야, 정말 구수한 냄새가 나네요.
잘 익었다.
아.
무기질, 비타민이 풍부한 시래기를 겨울철 영양식으로 꾸준히 챙겨 먹는다는 자연인.
덕분에 시래기 요리는 더욱 자신이 있다고 하는데요.
내가 이거 요리하는 전문가라.
네.
이거 한번 하는 거 한번 보라.
어. 네. 아, 시래기 자주 드세요?
나 이거 뭐 거의 겨울 되면 매일 먹다시피 해요. 우리 여, 여, 여 쓰레기, 시래기 여 늘어나는 거 봐야지.
음.
저거를 내가 소모 다식이요. 온 겨울에 이제 다 먹는다. 이게 그 뭐만 소화 잘 되고 변비 뭐 그다음에 뭐 전립선 뭐 오만 거 이게 다, 다 좋아.
네.
성인한테는 이게, 이게 좋은 약이래, 보약이래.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저녁 식사를 준비해 볼까요?
이게 지금 아까 내가 쌀 안치 나왔잖아. 쌀 한 잔.
밥에다가 넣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이걸 이제 이거 해가지고, 음.
아. 아, 시래기 밥이네요?
시래기 밥이지 그래. 이래가 이제 이 얹어 놓으면 돼.
네.
이래. <clears throat> 얹어 놓으면 이제 밥이 된다.
아.
그 시래기 국을 한번 또 준비해 보자. 시래기 국.
어, 시래기국.
예. 이 된장이 좋은 된장이라 집에서 담는 된장이라 가지고.
국은 삶은 시래기를 직접 담근 된장에 잘 버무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끓이는데요.
어, 근데 특이한 게 이게 그냥 된장을 넣고 시래기를 넣고 물 넣고 그냥 끓이는 게 아니라 된장을 일단 넣어서 버무리네요.
음. 그렇지, 그래. 이제 그 저 시래기 이제 저 저 간이 푹 빼 이제 그래.
오.
그냥 있는 거하고 천지 차이 돼.
오.
우리가 이 국에는 이제 이거 끓을 때 이때 또 들깨 간을 넣어야 돼.
예, 이걸 넣어야 더 풍부한 영양과 고소함을 느낄 수 있답니다.
아.
냄새 좋다.
네.
예.
아우.
이제 또 이게 나물을 만들지, 나물.
네. 아, 나물까지.
예, 예, 나물.
음.
넣고 그다음에
아. 다진 마늘을 또 넣고.
음,
음. 아, 요건 뭔가요?
이 참깨야.
아, 참깨.
참깨 냄새가 고소하다.
오우.
이걸 넣어야 이제 맛이 나지 그래.
<laughs> 오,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laughs> 그래, 그래.
아, 손이 크시네요.
<laughs> 그렇지. 이제 이 대가 다 돼갔어.
<laughs> 네, 아.
요래 또 요 송금 맛은 이제 또 이게 맛이 난다고.
네, 네.
잉?
그래야 또 간이 배죠.
요래, 그렇지, 그렇지.
네. 아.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시래기 나물이라.
네. 어우, 막 침이 고이네요.
음.
맛있어요?
아, 이거 맛있다. 야, 맛 한번 보고.
음.
응?
아, 맛있어요.
좀 짜고 뭐 그러진 않아.
아, 딱 맞아요.
간이?
네.
음, 좀 됐다.
음.
음.
시래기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음.
아, 아, 진짜 맛있다. 아.
아, 진짜 맛있다. 내가 먹어도 맛있다.
야.
야, 시래기국도 이제 진한 맛이 우러나왔겠죠?
이 국이 다 안 끓었나?
어우.
아이고, 됐다.
된장의 구수함에 들깨가루가 더해져 풍미가 더욱 진해졌습니다.
밥도. 아, 이거 밥 잘 됐다.
어, 잘 됐다.
예.
식이섬유가 풍부한 겨울철 별미 시래기 밥까지 더해져 풍부한 저녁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아, 아, 이 시래기국에 시래기 나물에 시래기밥.
맛있게 들어. 예, 많이. 음, 예.
아,
음.
자, 겨울밤 산중에서 벌어진 시래기 잔치, 본격적으로 맛을 볼까요?
와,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는데요.
음.
아, 음, 아,
이거 싫다 그러는 가면 이거 못 먹는다.
네. 이게 다 같은 시래기지만 다 다른 맛이 나네요.
예. 음. 그렇지.
음, 아, 행복합니다. <laughs> 아주 시래기의 매력에 푹 빠졌어요.
그래.
음.
이곳에 자리 잡은 지 어느덧 이십 년. 하지만 가족을 생각하면 늘 가슴 한편에 미안함이 자리합니다.
한참 아들도 아직 졸업도, 대학교 졸업도 이렇게 못했고, 돈 대갈 때고, 이건 또 일 년 더 하고 한데 이제 연금도 올라가고, 또 그때도 봉급도 상당히 많았어요.
어, 어,
봉급도 타고 하면 한 일 년간 하면 또 한 이 년 하고 하면 또 아파트 한 채 가면 된다 하고 이런 소리도 막 했어.
어,
참말로 그 내가 둘이 얘기지만 또 제대 때문에 막 펑펑 울고 그랬다.
네.
하지 말라고.
아, 부인께서 제대하지 말라고.
그래. 그렇지.
자연에 물들어갈수록, 이곳에서 행복을 느낄수록 아내를 향한 마음도 애틋해진다는 자연인.
나이가 먹을수록 같이 사는 참 부부인데 놀러도 나들이도 같이 해주고 참 많이 챙겨주고 서로 이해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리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그럼 뭐 하는 게 많이 미안하지.
음.
그래서 이제 뭐 내년 봄 가기 전에라도 이제 뭐 겨울에 뭐 참 군불 떼놓고 말아 뜨끈뜨끈하게 좋으니까 이제 그만해. 이어가지고 그만 같이 즐기고 살자. 이래 한번 가고 싶어.
어, 아직 말씀은 안 해보셨어요?
아직은 뭐, 뭐, 못했지 뭐. 참 우리 마누라 그 어디 있는지 몰라도 집, 집에서 듣는지 몰라도 이거 이제 방송 보고 이제 알게다. 내가 되게 미안했다. 예.
<laughs> 어, 어, 이제야 진짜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아니? 참말로. 야, 야, 야. 그 미안식 앞으로 이제 오래 살자.
어, 네.
오래 살면서 내가 막 호강하도록 해줄게. 음.
어.
이제 뭐 애도 안 미고.
<laughs> 이런 말씀을 처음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도 뭐 마음 풀리고 다 뭐, 뭐, 언제 보기 됐어. 그러나 이제 뭐 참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리는 사심이 있으면 이제 이런 게 좀 풀어주시면 고맙겠다.
음. 앞으로 더욱 더 잘하고 행복하게 해드릴게.
네. <laughs> 아유, 좋아하시겠네요.
예.
<laughs>
새해에는 그 소원 꼭 이루세요.